드디어 마시멜로 구워 먹기. 조회수 많이 올라오겠는데. 저는 마시멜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한 개 먹어서 우리가 세 명이어가지고 엄마랑 아빠랑 뭐 구워보자. 쭉. 아빠 구워줘요.
아니, 그거 없다고 해라.
뭐가? 잠깐만요. 전자레인지 딱 한 개만 얼려.
응?
딱 한 개만. 잘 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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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가루 반죽이 확. 이거 열어봐. 이거 10분 보는 거야. 20초간 보는 거야. 장충동. 잠깐만요. 에이스 먹어도 돼? 오케이, 고마워. 에이스 먹을게.
잘 먹었는데.
잘 먹었어.
잘 먹어야 되는데. 에이스 잘 먹어야 되는데.
아빠 꼴 좀 기다려.
슬슬 구워야 돼, 맛있는 거.
뭐? 왜 그래? 아빠가 수영장 진짜 구우려고?
응?
진짜 구우려고?
왜? 응? 싫어?
안 좋아. 엄마 마시멜로 안 먹을 거야? 마시멜로랑 같이 먹어.
꼬지.
아빠랑 그리고 아무거나 먹고. 수박은 먹어.
이 꼬지를 해야 되겠지? 이걸로? 어? 나무 젓가락으로는 좀 그렇지?
아, 가스레인지 조그만한 게 하나 있었네.
어? 나무 젓가락으로 할까?
아, 이걸로 하자.
아까 저 통에 저 가스레인지.
아, 나무 젓가락으로 하자.
하나는 뭐야? 불판이야?
나무 젓가락. 구멍 뚫혔다.
아, 좀 하나 고기 불판이지?
응? 응.
나무 젓가락. 아니, 아니. 쏙.
그게 낫겠네.
이렇게 구워서 먹을게요.
이제 우리 둘이 먹을 거니까.
아, 모기.
이거.
응? 모기. 모기, 모기.
그래. 나중에 이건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모기 왜 불어? 아, 됐어.
마시멜로를 탕후루에서 먹으면 진짜. <clears throat> 아, 왜요?
니는 숙제를 해?
엄마 찍는다. 아빠 한다. 이거 동영상 좀 찍고. 우와.
이게 진하게 해야 되나?
아빠는 할. 잠깐만.
조심해야 된다, 이게.
우와, 이렇게. 마시멜로.
니는 아빠 진짜 잘 만났다.
아빠 같은 사람은 다 만나야 돼.
이거를 너무 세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빠 언제?
너무 세면 타. 불 약하게 해야 돼.
이 정도 해볼까?
한번. 밑에 타고 있어, 타고 있어. 아니, 아니. 좀 끝을 부분에. 됐다. 이번에 내가 좀 해볼게.
탄다. 오히려 미안해.
그만 내려. 이렇게 이제 올려야 돼. 이렇게 손으로 나중에 식으면.
응? 응?
난 이런 걸 좀 잘하기 때문에.
찍어줄까?
한다.
탄다.
응.
불어, 불어. 응? 살살. 살살. 탄내 난다, 탄내 난다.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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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고 있으면 안 돼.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이렇게 아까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천천히.
아빠가 구워줘. 안 구워지는데 아빠가 구워야 돼.
자, 응?
내 손이 막, 아, 왜 이렇게 해요? 뜨거.
약하게 할까?
무서워.
예, 불이
응? 너무 약하게 한 거 아니야? 아빠 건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아, 징그러워.
이게 중간에도 있구나.
중간에 하면 되겠다.
중간에도 있구나.
내게 더 많이 탄 거 같은데?
탄내 난다. 중간에 하면서 이렇게 타는구나.
아우, 달달한 단내.
엄마 먹고 싶니?
아우, 단내 싫어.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많이 탄 거 같다.
꾸덕. 네네. 마시멜로 구웠습니다. 왜 그만하면 된 건가?
응?
된 것 같아요. 빵구리, 오 깜짝아. 빵구리! 요즘 유행하던 거.
응? 뭐 필요하나?
막 이렇게 끌어올리는 거.
응? 응?
아, 뜨거워서 안 돼.
응?
조금 식혀야 되겠어. 선풍?
응? 선풍기. 이 잠깐만, 그거 날린다. 에이.
응?
응? 이거 먹어.
아, 손 아파! 정말 왼손으로 다 된 것 같은데? 황박. 됐다. 다 됐다. 유튜브에서 막 따라하는데.
아. 아.
끌어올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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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올렸다.
오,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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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영상 찍어야 되는 거야, 이거?
영상 찍고 있어.
아, 찍고 있는 거야.
끌어올렸다. 와.
응?
이걸 또 구워가지고 또 끌어올리면 진짜 잘 돼.
아, 그래. 탔는 거는. 응? 맛있어? 아, 이게 탔네. 응. 그래. 이거 나무네. 이것도 한단 말이가. 이거 묶고 그걸 한단 말이가. 탄 쪽 먹으면 안 돼?
응.
어? 응? 안 탄 거 먹어야 되고, 보이라. 응? 안 탄 거 먹어야 돼. 응? 이거 또 해야 되는 거야?
그거 또 하면 돼.
어? 뭐야?
이건 그냥 먹어보도록 해. 또 구우면 돼.
음. 어떤 게 맛있어? 응.
아니야.
한번 먹어볼까? 응? 이게 안 탄 쪽을 먹어야 된다. 맛있네요. 경주에서 먹었던 마시멜로 아이스크림이 생각이 납니다.
엄마 보인다, 엄마 보인다. 엄마가 사진 찍는 걸 싫어하거든요.
응? 엄마 나. 응?
아까 그냥 이렇게 기울여서 이렇게 이렇게 찍었어.
응? 안 탄 쪽을 먹어야 되고.
안탄 쪽으로.
응? 응? 안 탄 쪽을 먹어야 된다, 밑에. 저 위엔 탔대. 응? 그쪽 먹지 말고.
이 마시멜로 그 아이스크림 그거 같다, 수가.
맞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엄마는 단 거는 별로 싫어해. 아빠 왜 안 굽노?
그러니까.
구우라고 하면 구워. 맞아. 징그러워. 어디?
되지 말고.
톡, 톡 했음.
되지 마라.
안돼, 내 손에 묻었어.
아, 빨래 되게 많네.
아, 그러면 또 어쩌면 돼. 어우. 묻어가지고. 아빠는 그거 하고 있어. 덜. 됐대요. 이것도 깜짝이야. 기분 안 좋아, 아빠?
아니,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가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거 꺼야 돼.
근데 아빠 왜 안 웃어? 근데 아빠 왜 기분이 안 좋아?
가스 끄면 피곤해서 그러지.
아.
아빠 오늘 힘들어서 그러지.
피곤하니까 보일아 그만해.
13분에 마치도록.
이제 됐죠?
네, 끝.
그만할 겁니다. 오케이, 시작합니다.
마시멜로가
마시멜로 먹었나?
막 구워 먹을 때 느낌이 들어요. 찐득찐득해. 아, 이러다 이빨 속.
잘못하다 이빨 썩죠. 응?
끝. 껍데기 한번 먹어볼게요.
괜찮아?
엄마 보였어.
응?
엄마 보였는데.
응?
아니, 아니야. 그거 하면 돼. 그거 편집하면 돼.
탔는 건 먹으면 안 되는데 보이라. 탄 거 먹지 말고 이거 먹어. 응? 잘 보고 먹어 그냥 맛있다.
어.
응? 자, 먹어 이거. 그래 탔다 이거. 탄 거는 먹지 마라. 이걸 차라리 먹고. 응? 이거는 그죠?
네가 한번 해보자 한번. 우와 우와 우와. 한번 할게요. 와, 된 거 같은데? 될 거야 아마도.
응. 이거 먹고 이건 버리자.
한 개만 먹고.
오이씨 뭐야 이거?
찐득 찐득 찐득. 이거 얼려볼게요. 이것도 한 입. 와, 손 묻어.
이것도 구워줄까?
찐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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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득. 이것도 구워.
이거는 한 개 이거는 어떻게 비닐에 넣어갖고 나중에 딱 깨지면
한 개 얼릴 거야.
얼린다고?
응.
어디다가?
냉장고에. 그러면
여기 얼릴까? 보이라.
나중에 얼리겠습니다.
여기 넣어놓을게 비닐에.
응. 그러면 안녕.
비닐에 넣어놓고. 응?